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이제 제삼자가 개인회생 신청하는 채무자를 위해서 담보 제공한 경우, 그럴 경우에 채권자 목록을 어떻게 기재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해는 되시겠나 모르겠는데, 자, 어디 갔어? 자, 지금 요거거든요. 제삼자 소유의 재산을 신청인을 위해 물상보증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뭐 별제권이 아닙니다. 별제권 채권이 아니고 그냥 일반 개인의 채권으로 기재됩니다. 단지 물상보증한 채권자를 우리가 그냥 보증인으로 기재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야 이제 여기다 기재를 해놔야 구상권 행사를 못 해오니까. 이런 경우에 왜 내가 그러냐면, 이제 어머니나 누가 이런 사람이, 부인이나 이런 사람이 배우자가 담보 그 소유, 배우자나 어머니 소유 재산을 담보로 다 빌려준, 제공한 경우가 있죠. 그럴 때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어떻게 되나? 그럼 어떻게 돼요? 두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했으니까 기한의 이익을 상실되면서 즉시 그냥 경매 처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내가 동영상 못 찍을 때 설명했냐면, 자기 명의 재산을 배우자 명의로 넘겨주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경매를 안 당할까 하고 자기 명의의 재산을 배우자 명의로 넘겨놓고 개인회생 신청하면 어떻게 돼요? 배우자가 재산, 재산 제공한 거게 되기 때문에 그거는 별제권도 안 됩니다. 그냥 일반 개인회생 채권으로 들어가고 배우자를 보증인에 기재놓고, 채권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별제권 같으면 인가결정 날 때까지 경매 처리를 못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이건 뭐 별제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제삼자에 대해서는 바로 그냥 즉시 경매에 신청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배우자 명의 재산을, 부동산을. 네? 예, 주채무자가 개인에서 신청했기 때문에 즉시 기한의 이익이 상실되고, 또 뭐 별제권도 아니기 때문에 그 배우자의 재산에 대해서 즉시 경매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죠.